마인크래프트는 지금 얼마큼 발전했는지만 확인해보고 끌 거예요. 그리고 애들이 저 없는 사이에 혹시라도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체크도 해보고. 엄마! 이거 어디야? 음. 음. 그래, 어딘지 알겠다. 걔 아무도 없느냐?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아, 이번 주는 이춘향 난자 쟁탈전 준비. 어이구, 그 뭐야? 눈앞에 갑자기 사라졌어. 뭐야지? 뭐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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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오랜만이다. 그래, 그래. 그 비에 젖는다. 일어나라. 편하게 와, 편하게. 그래. 내가 여기 딱 앉으면은 우리 가문 친구들이 다 같이 나를 반겨. 뭐야, 이건 또. 콜로세움 옆 난자 게임하기, 앞접시에 있는 생고기 삼 종 세트 먹기, 주위 아이들한테 협박하기, 아프지 않게 방송 신경 안 쓰고 당분간 편안히 쉬기. 새로 들어. <laughs> 진짜 다들 참 진짜 거기 앉지 마! 일어나! 뭐 하는 거야? 일어나! 취! 아, 뭘 구, 구경 났어? 병상에 누워있던 아버지가 지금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지금 어, 구경 났어? 구경 났어? 안 들려? 들, 들리지 않아? 안, 안 들, 안 들, 안 들? 안, 안 들, 안 들려? 야, 뭐 마을이 그동안 뭐 바뀐 것도 많이 있을 거고 지금 새로 태어난 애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거는 내일 전부 다 확인해 보기로 하고, 내일 어차피 이춘향네 가문에서 그 가문, 그 난자, 난자전쟁 있는 거 알지? 뭐 다들 준비 확실하게 하고, 뭐 마을 건물은 그렇게 크게 늘어난 게 없네, 뭐. 그치? 야, 나 없을 때 그 느엘이가 건물 많이 짓디? 어? 안 지어?
일로 따라와 보시죠.
일단 가보자. 그래.
다른 분들이 만든 그런 게 있어요.
마크 소리가 안 들린다고? 아, 이거 또 꺼놨구나. 아, 마크 소리 이제 들리죠? 아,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여러분 미안해요. 이게 방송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초보 비제이 된 것 같아. 어, 이거 모르겠어. 아이고, 대든아. 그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 응? 힘들어. 얘가 지금 나 밥 먹었다고 운동시키는 건가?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그래, 어딘데, 어디, 어디, 어디.
이쪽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어디로 가야 되는 건, 뭐, 뭐 새로 지어진 건물들이 더 있어?
그 빈민가라고 그 아주 이거 좀 안 좋은 사람들에게 어?
일로 가라고 지금. 야, 길이 뭐 이, 이래. 야. 그 아버지가 가는 길에는 이게, 어, 레드카펫을 쫙 깔아줘야지. 어, 그래야지. 야. 아유, 참. 참, 그, 참, 그. 어디로 가? 대든아?
예, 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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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어보는데 대답을 안 해?
제가 그 지금
왜? 뭐? 왜?
지금 틱장애가 와서
아, 그래? 병원 가야지, 뭐. 어디 보자. 이건 뭐니? 전기 펜스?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이게 뭐야, 이거? 뭐 상점 같은 건가? 야, 질척거리는 소리 나, 땅에서. 이건 뭔데? 누가 여기서 물건 팔래? 어떤 새끼야? 뭐 시장이야, 여기? 한 푼만 줍시오, 거지 엘자벳. 에휴. 가자. 누구 거냐, 여기? 윤키라. 아, 집 이쁘게 되게 잘 꾸며놨다. <laughs> 쓰레기통에다 계란을 집어넣어놨어. 뭐야, 이거? 음. 침대인가? 침대네. 침대가 왜 검정색으로 돼 있어? 아, 내 shader 문제구나. 잠깐만요. 요거를, 음, 요거. 요건 괜찮겠다. 그치? 요거네, 요거, 요거, 요거. 블라인드, 블라인드. 믹서기, 어이구, 안 돼! 어디 갔지?
음, 여기 누구 집이지? 각자 집이 있구나. 대둔나!
예.
여기 사람들 집 좀 좀 소개 좀 시켜줘라, 좀. 내가 누구 집인지 몰라가지고.
저도 여기는 처음 와서
왜? 여기 왜 처음 와? 여기 다 빈민가라서?
여!
제가 좀 부유하게 살기 때문에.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 뭐 이상한 냄새가 나냐?
야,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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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해골이 움직였어, 해골이. 야, 여러분, 저만 본 거, 저만, 저만 그런 게 아니지, 그쵸?
아니, 이것은
여러분도 봤, 야, 문 열어. 야, 야, 열어! 열어, 이 새끼야!
그만 가실 때가 됐어.
이 새끼가? 내 인생 계획은 팔십, 팔십까지라고 했지, 내가 분명히요? 이 새끼가. 이 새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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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이, 뭐 나 내가 아니고 내가 안 그래.
핑계, 이, 자. 뭐야, 여기? 흉가야?
여기 되게 저급한 애들이 사는데요. 여기 왜 왔어요?
아, 그냥 보러 온 거야, 여기. 얘 뭔데? 여기 누군.
여기 이말 공동 냉장고.
<laughs> 겁나 디테일해. 저 뭐야, 저, 저 아구몬 뭐야, 저거. 야, 아구몬. 아구몬. 야, 아구몬 목소리 내봐. 아구몬. 아구몬. 뭐, 죽여달라고? 어, 흑역사는 만들기 싫다 이거지? 응, 좋아, 그런 거. 아, 그지?
테이라! 진화시켜줘 테이라!
아구몬 진화! 메탈 그레이몬. 메탈 그레이몬. 아구몬이 진화한 완전 체형 디지몬. 필살기는 가슴에서 나가는 쓰지마. 그런 거 쓰지마. 뭐야 너. 눈은 콧구멍 가리기니 그거? 방금 그거? 어? 야, 눈을 가려야지 콧구멍을 가리고 있어. 나 봐봐. 나 봐봐. <laughs> 옆으로 봐봐. 아, 귀엽네. 콧구, <laughs> 이거 왠지 정면에서 보면 다른 종류의 사람 같아요. 그쵸? 디테일하네 되게. 야, 좀 막지 좀 마라 좀. 어? 거 참, 그 참. 왜 이렇게 막, 못 나오게 막어? 어? 여기 또 누구 집이야? 여긴 또 뭘까요? 그냥 집인가? 그냥 집이네. 그쵸? 아무것도 없죠. 굉장히 뭐랄까요? 굉장히 가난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집들입니다. 누구지? 공사 중 출입금지. 그럼 또 출입하고 싶죠?
바닥이 왜 이럴까? 음, 뒤엔 또 뭐가 있을까? 공사 중 출입금지라고 하면 또 들어가 보고 싶은 게 또 사람들의 심리죠. 미띠님 요즘 캠방송 안 하시나? 진짜 재밌게 봤는데. 저기 늦게 오셨어요. 아니 이렇다니까. 그 비제이의 입장에서 보면 참 이게 당혹스러운 게 뭐냐면은 마인크래프트 보고 싶다 해서 마인크래프트 틀어주면은 캠방송 보고 싶대. 그래서 캠방송 틀어주면은 마인크래프트 보고 싶대. 아니 그 이게 되게 그래요? 되게 비제이 입장 이게 참. 아니 그럼 아까 오지. 사람 왼쪽에 캠 안 돼, 안 돼, 안 돼. 마인크래프트 할 때는 오로지 마인크래프트만 딱. 누구 집이야 여기는? 야 느에라 여기 좀 여기 점개 집이구나. 오! 야 집 디테일이 엮어놓은 거 봐. 와. 야, 씨. 야 느에라 라이터 갖고 와라. 점개 집이었구나. 라이터 라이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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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로 라이로? 라이터 있냐? 또 다른 흡연충 또 있나 여기?
어, 철블럭 여기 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라이터 만들게. 자, 이렇게 해서 짜라잔, 뾰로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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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야, 저기 점개! 다이아 내놔. 다이아 갖고 와. 음. 지금부터 점개의 디펜스 타임! 점개 막어! 지금부터 세 개의 웨이브가 날라옵니다. 오! 아, 이거 아이템 쓰면 어떻게 반칙인데 노템전입니다. 노템전이에요. 야, 꺼야지. 야, 니가 꺼야지. 뭐, 그, 야, 니가 꺼야지. 니가 안 끄면 내가 끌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그리고 너 죽, 너 죽겠다. 야, 죽지 마라. 죽지 마. 그렇지. 잘했어. 어이구, 착하다. 우리 점개. 자, 나가서 한번 쭉 돌려봅시다. 여기 지금 여기, 저기 멀리 저거 뭐야? 나 지금 뭔가 발견했어, 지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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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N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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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보면 안 돼!
Stop! 야, 저거 잡아!
뭐야, 뒤로 왔어. 자, 자, 아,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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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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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파, 때리지 마. 시조야.
안 돼, 안 돼, 가는 거 아니야.
어, 시조야, 시조. 시조, 지금, 지금 너, 어, 아버지한테 지금 다 엎드려, 다 엎드려, 다 엎드려!
아버지, 아버지.
이게, 감히 하극상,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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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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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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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버지, 지금 병, 아버지, 아버지. 지금 병상 때문에, 아니야, 환각증이야, 환각증이야, 환각증이야.
어, 씨, 씨, 엎드려.
아니야, 그, 그거 다, 그, 약 때문이야, 약 때문이야.
화낸다, 나 진짜 화낸다. 어, 화낸다, 화낸다!
아니, 지방간 때문에, 지방간 때문에.
진짜 화낸다. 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 지금부터 다 팬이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헤헤헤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
아무것도 없어서 안 된다고 한 건데.
뭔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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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뭔데 이거? 뭐 짓고 있는 거야? 솔직히 이실직고하지 못할까, 돼.
여기, 건축물 만들고 있어.
좋아, 알겠다. 음, 이걸 짓는 걸 보니까 이 마을을 다 끝냈나 보지.
아니, 아닌데.
아니야, 이 마을에 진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짓고 있다는 거야, 지금. 이 마을이 얼마큼 진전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안 끝났는데. 안 돼요! 안 돼요!
과연 이 마을은 얼만큼 발전했을까? 지금부터 이 마을의 발전 진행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서버에 있는 모든 건축물은 게임 모드를 사용하지 않은 순수 야생 서버. 일일이 손으로 다 캐서 만든 건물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이 건축물들 이 정도쯤은 뭐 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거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곳은 판다촌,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가문 공동의 건물들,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디에 살고 있는 걸까? 야생 서버 기미티 가문의 성당의 모습입니다. 대성당. 게임 목적은 서바이벌입니다. 문화전쟁이죠. 그리고 다음 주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방송에서 공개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백 명씩 싸울라나. 그것보다 조금, 네, 조금 싸우는 것보다는 다른 것들이 있어요. <laughs> 다음 주에 모든 것이 공개됩니다. 대성당.
지옥에서 만나자.
지옥? 이 마을 가야지, 그치? 이, 누가, 어? 나뭇잎으로 입구를 막아놨어! 카타콤 공개했어요. 못 보셨나봐요, 카타콤을.
여.
일단 가봅시다. 어디로 가?
여기.
이 마을 가는군. 오케이. 아유, 그냥 뛰어가고 말지. 과연 느엘이는 이 마을을 얼만큼 지어놨을까? 확실하게 이 마을을 발전시켜 놓겠다고 약속했던 느엘. 그의 약속은 과연 지켜졌을까? 기미티와 시청자들은 한껏 부푼 마음으로 이 마을로 향하고 있는데 지옥에도 볕들 날 있다. 쉬프트. 잠시 꿈을 꿨다. 여기가 어디지?
그러니까 아직 누워있으라니까.
괜찮다. 이 정도쯤은 어허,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요.
뭐하러 벌써 일어나가지고.
아버지 걱정은 말고 다들 열심히 건물을 짓고 마을을 발전시켜라. 그토록 기다리던 제이 마을의 모습, 과연 얼마나 많은 발전을 이룩했을까? 여기서 올라갈 수 있죠? 올라가는 게, 그쵸, 있죠? 요렇게. 이전에 봤던 이 마을의 성문의 모습, 이것은 일주일 전 방송에서도 이런 모습이었다. 여기가 지금 성벽이에요. 성벽이고 이 안쪽에 이제 이 마을을 건축하기로 했었죠. 충분히 멋있네요. <clears throat>
아저씨, 자꾸 가이드 벗어나서 혼자 다니실 거예요?
일단 가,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디로 가면 되지?
예, 일로 오세요.
가이드의 말을 듣고 허겁지겁 움직이는 기미티. 여기 일주일 동안 지은 건물들이 어디서 봐야지 제일 멋있게 잘 보일까요?
저기 회오리 감자.
일주일 동안 지은 건물이 고작 회오리 감자.
일주일 동안 지은
저기 진짜 이게 다는 아니지?
위에 올라가서 보세요.
아니,
아버지 여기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오란 얘기 아니야? 헐크야 시끄럽다. 헐크야 시끄럽다고. 대박.
Hey, is it alright?
인정! 인정!
이거 쌓아서 올라가서 보세요. 높은 곳에서 봐야지 멋있어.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얼만큼? 얼만큼 높은 곳에서?
쭉쭉쭉쭉쭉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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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얼만큼? 얼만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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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음. 보시기에 아주 좋았더라.
근데 나 어떻게 내려가? 야? 야? 이런. 호짜! 마이크 컨트롤! 그렇지, 이거야. 와, 좋다. 야, 되게 잘 만들었어. 마음에 들어. 완공까지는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자, 일단 가까이 가서 한번 보자. 디테일적인 측면 한번 봅시다. 과연 얼만큼 이게 노력이 들어간 건물인지.
아이씨,
네.
방송하면 렉이 너무 심한데.
뭐?
방송하면 렉이 너무 심한데.
방송 화면이 렉이 심하다고?
예, 예, 예.
뭐?
방송 화면이 막 끊겨. 응, 못 볼 정도야.
방송화면 여러분 끊겨요?
응, 막 끊겨. 응, 응.
원래? 송출되는 건 안 끊겨 보이는데? 왜 끊기지? 저는 지금 게임 플레이는 렉이 없거든요. 근데 방송에 지금 나가는 게 지금 렉이 걸린다고. 왜지? 무슨 문제일까요?
거기 누구 주인 닮아가나?
무튼 알겠습니다. 이게 저 게임은 렉이 안 걸려요, 지금. 예. 지금 제 송출되는 화면도 지금 문제 없는데, 제가 지금 사천 케이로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 순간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 받는 렉이 안 걸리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안전하게 아프셨어요.
지금 여-, 혹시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나는 지금 렉이 안 걸렸다 하시는 분 계시면 손 좀 들어주세요. 송출되는 화면에서 문제가 없거든요. 이게 지금 뭘까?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다고? 지금 네트워크 지금 불안정이 갑자기 떴는데 이게 왜 이런 거지? 네트워크 불안정?
이 말 들어오실 때 렉 걸리는데요?
네트워크 불안정이야. 지금 네트워크 불안정이야. 지금 이거 렉이 다른 렉이 아니고 지금 네트워크 불안정 때문에 렉이 생기는 거거든?
지금 혹시 이거 인터넷을 또 무슨 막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 그러니까 윈도우즈 혼자 지가 혼자 업데이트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럴 때마다 이런 거 생기던데. 예. 지금 이거 지금 문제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네트워크 문제라고 지금 뜨는 거 보니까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합니다. 방송장치의 인코더 화질을 낮춰주세요. 화질을 낮추라고? 하하. 오케이, 삼천 케이로 갑시다. 삼천 케이로 가고. 일단 이 정도까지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제 여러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정리를 하고 내일 방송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방송 마쳐야 될 것 같다. 야, 여기 지금 뭐지? 왜 이렇게 끊기지? 진짜로? 일단 내일부터 방송 제대로 해야 되니까 오늘 테스트 형식으로 일단은 좀 몇 개의 장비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